희바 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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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 해볼 세븐나이츠, 오늘 크리서버에서 하는데요. 어, 육성 세나 선택권을 한번 받아보겠습니다. 지금 크리서버에서 여러분 이벤트가 있어요. 예, 크리스의 보물 지도라는 게 있는데 이렇게 날마다 여러 가지 줍니다. 옆에 크리스가 지금 모든 지도 조각을 모은 용사에게는 내가 직접 찾아가 주지. <laughs> 거짓말. 하여튼 이거 첫 번째 날은 육성 세나 선택권 주고요. 마지막 날은 육성 사왕 구상 선택권을 주는데요. 연이 빼고 하여튼 육성을 줍니다. 대박인데? 너무 퍼주는 거 아니에요? 그래서 뭐 보면은 육 일날에는 초월 피나를 주고요. 구 일날에는 뭐 사성 펫을 주고 레아도 주고요. 와, 얘를 준다는 거죠. 피나랑 레아를 준다는 거죠. 하여튼 크리스의 보물지도 이벤트를 꼭 얻어야겠네요. 와, 많은 거 준다. 다음 날은 육성 소환권도 주고. 오. 그래서 선물함에 있는 육성 세븐나이츠 선택권 한번 받아볼게요.
꼭 확인하세요.
받기. 오, 야, 육성을 주네, 이렇게. 크리스가 각성이 나왔긴 했지만 제가 필요한 거는 델론즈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. 델론즈를 뽑고 한번 결투장 한번 가보겠습니다. <laughs> 네, 보시면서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희바 유튜브 구독하기 버튼 안 누르신 분들 구독자가 되어보시고 하여튼 뽑아볼게요. 영웅 선택! 소환하시겠습니까? 그렇다. 소환 시작! 이야, 델론즈 받아줍니다. 레벨 삼십까지 한번 만들고 오겠습니다. 레벨 삼십을 만들었습니다. 오케이. 아, 근데 아직 근데 모험이 칠 다시 일이에요. <laughs> 쉬움. 골드를 많이 주셨네. 델론즈 레벨 삼십 만들었고요. 장비를 좀 껴야겠죠? 장비는 내가 뭐 있나? <laughs> 아, 속공 있다. 속공 맞죠? 속공이랑 최대 생명력 맞을 거예요. 오케이, 그러면 저 세븐나이츠 두 명이네요. 와, 벌써 세븐나이츠 두 명이요? 제이브랑 델론즈. 이렇게 한번 결투장 가보겠습니다. 결투장도 배치고사 브론즈네요. 브론즈. <laughs> 브론 쪽에서 이제 이 두 번째 쪽에 델론즈를 놓고 델론즈 사신 강림.
강림하라. 이 기술이랑 사신의 심판! 이거와 죽음의 일격 똑같네요. 각성 스킬만 없고. 쿠키 불쌍해. <laughs> 이렇게 한번 결투 한번 가보겠습니다. 어떤 결과가 나올지. 고! 전투 시작! 저쪽, 오, 크리스. 뭐야, 다 죽었어. 금강불괴. 오우, 어둠 속삭임. 오케이. 한 명 죽었죠, 제거. 저쪽 리 죽이고. 어둠의 결까지 즉사 걸렸고. 오, 이 대이. 사신 강림하라. 사신의 심판? 이름이 좀 달라 보인다. 침묵 걸렸고요. 어! 죽었어. 죽음의 일격. 야, 누가 이길까 이거? 델론즈 대 크리스. 어? 설마 이기자. 오, 보호막 나이스. 야, 또 살아날 거 아니었는데 이거. 살아났는데 이거? 어떻게 이기지? 써버려. 사실 강림 말고 죽음의 일격도 좋을 것 같은데. 침묵 나이스. 오, 야, 잠깐만. 때려! 오케이. 야, 이걸 이기네. 아닌가? 아닌가? 오, 이겼어요. 와, 진짜 힘들게 이겼는데? 두 번째 라운드 전투 시작. 제이브, 크리스, 델론즈 뭐야 저쪽? 저쪽 뭐야? 금강불괴. 요즘 브론즈가 이래요? 아, 저쪽 레, 레벨 일 뭐냐? 델론즈 레벨 일이에요. 사실 강림하라. 제이브가 좀 스킬 좀 쓰지. 침묵 나이스. 분노의 일격. 오, 세인 나이스. 잘했어. 죽음의 일격. 델론즈가 스킬 많이 쓴다. 오, 어둠의 일격. 즉사 걸렸어요. 어, 제이브. 오케이. 재생시간 증가. 어, 저쪽 없어졌네. 이 대 삼, 이 대 사. 귀신배기. 보막 사라지고요. 깔끔하게 승리를 가져갑니다. 세 번째 라운드.
세인 죽이고요. 아, 재성시간. 으아. 니아. 오우. 야, 저쪽, 뭐야. 사, 야, 사성짜리 델론즈야? <laughs> 사성 델론즈. 강력해, 뭐야. 강력했어. <laughs> 용의 분노! 야, 나이스. 요, 저쪽도 용의 분노. 하지만 괜찮아요. 야, 저쪽, 뭐, 사성이야, 다. 제이분 오성이고. 분노의 일격. 같이 죽었어. <laughs> 같이 이겼어. 같이 죽어가지고, 델론즈만 살았어. 전투 시작. 오, 재밌다. <laughs> 유리, 유라, 유리? 삼미 유리 죽이고요. 호신용충! 오우, 피해 면역. 오케이, 죽이고요. 금강물괴! 망령의 그림자, 저거 아픈데? 잠깐만. 야, 저것도 육성짜리 아니죠? 요, 용의 분노! 아, 죽었어, 나도. 나 죽었는데요? 때려! 강림하라! 먹어라! 그렇죠, 침묵. 아, 잠깐만. 어, 때려! 죽음의 일격. 야, 저 반사 있어가지고 어떡하지? 이긴 거죠, 제가. 아, 내가 이겼네, 와. 하여튼 뭐, 실버까지 한번 도전해봐야겠는데.
훌륭하고 아직 달성해야 할 업적들이 많다고.
네, 그래서, 네, 크리스 서버, 지금, 네, 이 이벤트로, 크리스의 보물지도로 많은 걸 주니까 여러분도 한번 오셔가지고 바다만 가보세요. <laughs> 마지막 날 꼭 받아야겠다, 이거. 이것도 영상 찍어볼게요, 여러분. 하여튼 육성 세븐나이츠 선택권에서 델론즈를 뽑고 삼십 레벨 만든 다음에 결투 한번 가봤습니다. <laughs> 세븐나이츠 두 명, 나이스. 하여튼 재밌게 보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 고맙습니다. 희바 유튜브 구독, 그리고 다음에 또 뵐게요. <laughs> 안녕. 소환하시겠습니까? 그렇다. 소환 시작! 야, 델론즈.